좋은 아침입니다. 여기는 수저우입니다. 와우, 마오타이! I will fly! 저는 오늘 마침내 샹하이로 갑니다. 여기서 한 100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상해는 처음 가봅니다. 한번, 와우, 저 뭐야, 멋인데? 상해 한번 가보겠습니다. 월요일 아침, 중국도 어김없이 월요일 아침은 전쟁터입니다. 길이. 이제 오늘 중국 한 9일차 됐는데 거의 적응했습니다. 뭐예요? 안녕하세요. 뭐예요? 만두? 먹어야겠다. 만두예요?
面条、水饺、炒馄饨啊！
만두. 와, 이거예요. 만두국. 아저씨 만두국 드시네. 죄송합니다.
宽的细的？细的嘛，细的。细的来喽。
아주머니 하나 주세요. 아주머니.
哪个细的啊？这个细还是这个细？哪个细？
오늘 아침에 밥을 조금 먹었더니 배고픕니다. 그래서 이 만두 먹으려고요.
还有这个。
네, 이거 주세요.
10块钱。
네. 얼마예요? 아.
10元。对的，对的。
微信收款10元。
来。
와우. 12원입니다. 이만큼.
支付宝到账10元。
마라. 오라. 마라 소스. 어? 이거 뭐야? 김치야? 뭐야 이거? 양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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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도 있습니다. 마늘도 있고, 이거 고추. 고추 같은데요. 다 먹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뭐였지? 무였나? 뭐 아무튼 이렇게 대충. 이거 뭐야? 간장? 간장.
从几料都晃的有，几料晃的都有。
간장 이렇게 뿌리고, 젓가락 챙기고.
吃肉还是西红柿？
아줌마 왜 탕은 없어요? 탕?
汤来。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쪼그려 앉아서 먹으면 됩니다. 여기 <laughs> 제가 봤을 땐 저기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맛있어요. 공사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식사하시는 데 같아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와, 여기 지금 미어 터집니다. 맛집 아주머니 만두 맛집. 엄청납니다 지금 사람. 지금 아주머니 대박 터졌어요 지금. 저는 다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주머니 저 갈게요. 빠이빠이. 再见.
再见。
네, 안녕히 계세요.
再见，再见。
뭐야? 오, 엄청 많은데? 오리, 뭐야, 비둘기, 닭, 오, 거위, 오, 엄청 많습니다. 와우, 닭밥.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잡아라. Give me a beer. 라이더분, 중국 라이더분 같아요. 나도 맥주가 필요해. 오늘도 역시 Party tonight, Monday night. 제 자전거도 실어주세요. 오. 샹하이 시내에 들어가고 있어요. 네, 쌍둥이 빌딩, 샹하이 쌍둥이 빌딩도 있고요. 사실 뭔지 모릅니다. 근데 이쁘다. 저 앞에 큰 건물도 이쁘고요. 저는 이제 칭다오에서 일단 1차 목표인 상해에 도착했습니다. 와우, 저 처음 와봤는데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와우.
와, 이렇게 이쁩니다. 와우, 상해 되게 이쁘네요. 아기자기한. 안녕. 이따 밤에 봐. 이따 밤에 야경 보러 나올게요. 일단 체크인 좀 하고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샹하이입니다. 되게 도시 구석구석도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벽화들도 쫙 있고요. 이런 오래된 집도 이쁘고. 저는 이 샹하이에는 처음인데 일단 숙소는 거기 인민공원, 예, 그 근처로 잡아놨습니다. 상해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정말. 이런 골목골목, 와우. 되게 이뻐요. 골목골목이 엄청 이뻐요. 와우. 샤워하고 나왔습니다. 야경을 보러 가고 있어요. 역시나 이 공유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와, 재밌다. No fight, no fight. 와우, 멋집니다. 상해는 다시 한번 오고 싶네요. 다음에 그냥 여행으로. 와, 여기는 샹하이 예원입니다. 와, 중국스럽네요. 샤워하고 나왔고요. 일단 여기서 저녁을 해결하고, 저기 어디죠? 야경을 보러 갈게요. 우와! 와, 근데 진짜 화려하네요. 이쁘네요.
와우. 화려합니다. 진짜 화려해요. 와, 진짜 화려합니다. 근데 얘는 실물보다는 요 핸드폰이나 이 영상기기에 담겼을 때가 이쁜 것 같아요. 와, 뭐야 여기. 오, 여기 이쁘네요. 오. 근데 제가 봤을 땐 여기가 제일 이뻐요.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여기가 베스트예요. 예. 오늘도 어김없이 Party tonight, Monday night. 와, 아까 점심에 만두 먹었으니까 딴 거 먹죠. 이거 뭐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와, 일단 아니 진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와우. 이거 좀 유명한 거 아닌가? 와우. 뭘 먹지? 뭘 먹지? 다 먹고 싶은데? 와우. 와우, 뭘 먹지? 뭘 먹어야 하죠? 와, 생선 같은 거. 두 개.
小吃，上海名小吃，这里有南翔小笼、蟹黄灌汤包、上海生。
야경을 보러 왔습니다. 와우, 멋있긴 하네요. 화려합니다. 와. 저 프로토스 pylon. 와, 저쪽까지. 멋지네요. 끝! 와, 근데 저 상해는 처음이거든요. 중국은 이번이 세 번째인데 상해는 처음인데, 와, 근데 너무 이쁘네요. 여기 근데 이 야경뿐만이 아니라 저쪽 어디죠? 이쪽 아까 자전거 타고 들어올 때 보니까 외곽지가 더 이뻐. 외곽지가 훨씬 더 이쁜 데도 많고, 제가 봤을 때 물가도 이 정도면 <laughs> 동남아보다 쌀 것 같고, 한 달 살기 하고 싶은 그런 도시 중 하나입니다. 되게 매력 있어요, 상해.
아, 정말 멋집니다. 근데 야경. 아, 야, 중국의 힘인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와, 멋있다, 진짜. 유럽은 안 가봤지만 유럽에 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와우, 진짜 이쁘네요. 와, 진짜. 근데 너무 추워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이쁘네요, 야경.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와우. 안녕, 나는 가야 돼. 저는 이렇게 예쁜 샹하이를 여기다 두고 내일 바로 떠납니다. 더 있고 싶지만 떠나야 됩니다.